아니, 아까 비 오더니만 또 햇빛이 쨍쨍.
해도 <laughs> 오락 깔아가지고.
아, 앞에, 앞에 사람들 좀 반전.
<laughs> 두피 역광이야?
대머리, 대머리 캔슬.
<laughs> 예, 앞사람한테 눈뽕 주기. 두피로.
그래서
안전벨트.
뭐야? 봉돌이는 뭐야?
응, 쓰레기도 같이 주웠어.
아, 그 따뜻하다. 햇빛이 있어.
네. 아까 조금 서늘했는데.
응. 오케이.
후후. 뭐야? 가서 아빠 데려와.
붕어.
<laughs>
붕어.
학부모님 모시고 와라.
솔리드. 어. 어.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것도 역광치잖아. 찌 잘 보이잖아.
응. 유아 것만 카본지야.
어. 뭐 확실히 역광치가 잘 보긴 잘 보인다. 그지?
네, 선명하게.
응. 어어어어어.
왜? 아니, 놀래라. 뭐 던진 것도 없는데.
아, 저거.
나한테 한 얘기 아니었어?
저 쳐다보면서, 오, 뭐 이렇게 한 건데?
아, 진짜?
어. 아, 여배한테 하는 줄 알았어?
어. 난 던진 것도 없는데 다시 막 잡을 뻔했어.
맞다. 은비깝이라는,
식구가
어, 식구가 있어요. 부부, 부부 조사인데,
응원차 와줬어요. <laughs>
천안 명물이죠. 호두과자.
호두과자 홍보하는 거 아닙니다.
천안 명물이죠. 튀김 소보루.
은비까비님 호두과자 잘 먹을게요. 이야, 저게 없나? 대환장 파티군.
어, 이거 뭐, 이 하얀 거 뭐야? 저 북낙이요.
<laughs> 무슨 추풍 낙엽이야, 꽃가루야 이거. 요 콧구멍에 들어가면은 좀 참 그래요.
이거?
예. 아, 있었는데. 여기가 골짜기라 그런가? 바람은 차다.
여기?
예. 분유 향이 나는 것 같아, 분유. 어렸을 때 서방이 그거 안 해봤어요? 프리마 <laughs> 설탕 넣어가지고 막 타먹는 거?
저거야. 프리마 있지?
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그 숟가락 갖다 퍼먹으면서 그, 말할 때마다 입에 막 하얀 거 팍 팍 내잖아.
<laughs> 이렇게?
어. 어.
<laughs> 왠지 그런 거 많이 했을 것 같아.
그지,
사고 많이 쳤을 것 같아.
그지그리 하면서 돌아다니고 많이 그랬어.
<laughs> 앞에 새카맣게 애들이 떠 있어가지고.
뭐 중축 낚시해요?
어우, 조천 낚시터니 그 씨알 좋은 크라이시바야.
<laughs>
야, 그걸 왜 이렇게 잘 나오냐?
개수기는 누르고 있어요? 개수기?
어?
개수기?
누르고, 누르고 있죠?
누렇다 누래.
육십 수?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거짓말. <laughs>
사십 수. 몇 수야?
이십 수.
아, 지금 내가 네 개 했어야 되는데. 아, 아깝습니다, 형님들.
<laughs>
내기를 했었어야 되는 건데, 묶고 더블로 가로 했었어야 되는데. 오, 동시에 똑같이 던졌습니다. 자, 누가, 누가 먼저 잡을까요?
화이팅! <laughs> 에헤이, 아이고. 빨고 들어가 버렸어요.
역시 자동 자판기입니다.
<laughs> 뭐야, 역시가 어딨어.
귀가 지금 팔랑팔랑 하고 있어, 그지? 아, 편대 가야 되라, 편대 가야 되라, 편대 가야 되라.
박수 쳐, 박수 쳐? 똥꼬로 먹었어?
와, 안 올라온다, 안 올라. 와, 씨.
똥꼬로 먹었구만, 진짜로. 박수 쳐, 띠리리리리리리리리.
똥꾸로 한번 잡아봐봐. 어떻게 하지? 아, 이거 똥꾸로 만들어버릴 거니까 아주. 아, 이렇게 안 올라오냐, 얘. 됐어, 힘 빠졌어. 와, 사이즈가 있다, 얘가.
씨알이 굵던데.
형님들.
근데 확실히 촌이라 그런가 공기가 되게 맑은 것 같아요.
응. 공기도 많고, 바람도 시원시원해.
음.
시커멓네.
네.
그 위를, 그 위를 던지는 거 아니야?
네. 어쩔 수가 없어. 상포가 놓여지는 그 저녁에 시커멓게 떠 있어서.
고기를 띄운 건 내가 아니라 여보 아니야?
뭔 소리예요. 거기서 이렇게 온 건데.
우와, 이야.
따라 내려갔다.
여봉수, 내가 볼때 얼굴 탔을 것 같은데, 그렇게.
응? <laughs>
어? 한번 빼, 빼봐봐, 궁금하다.
알겠어요.
여보에 잘 타니까.
힘이 좋구만.
꼬리 아니야?
아,
어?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꼬리 같은데? <laughs>
안전벨트 맸어.
아까 나, 아까 나도 그랬어. 와, 진짜 힘들다.
힘이 좋구만.
얘들 힘이 좋아.
저희가 지금 저녁을 일찍 먹고 왔습니다. 지금은 때를 놓치면 아예 저녁을 못 먹고 집에 갈 것 같아서.
응. 남자는 몸무게가 세 자리가 돼야 되고 밥은 두 공기를 먹어야 돼. 그래, 씨발.
그게 어디서 나온 법이에요?
서민서 법이라고. 남자는 밥 두 공기, 몸무게는 세 자리, 머리는 대머리.
<laughs> 아, 뭐래?
뭔 개소리야! 그 정도는 돼야지. 딱 그 정도는 돼야지.
아, 사장님도 낚시하시네. <laughs> 아니, 양어장 사장님이 양어장에서 낚시를 안 하시면 어떡해요. 밤에는 찌올림이 그렇게 좋다는데 기대돼요.
어. 기가 막힌다는데.
우와. 아,
음, 고기가 안 빠졌나봐이.
네. 이야. 오, 덩치가 있다.
응?
덩치가 있어.
형님들.
<laughs>
어, 여기 조치원은 어분도 잘 먹는데, 어, 글루텐도 잘 먹어요. 그래서 애들이 안 풀리고 이렇게 딱 모여있나 보네.
음, 밥 주는 사람이 거의 없어서.
이거 다음날까지 하면 백수각인데, 이거.
Let's take a trip across the sea, somewhere far away, and just be free. A place
어우, 올라갔다 내려가네. <laughs> 얘기, 아, 참.
야우.
어휴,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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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아휴. 오, 이야, 크다. 어휴, 손맛 좋습니다. 와, 해가 지면서 사이즈가 굵어지는 것 같아요. 그죠?
응.
요렇게 사이즈가 굵직해지네요. <laughs> 나이스 핑!
나이스 대!
<laughs>
아니, 편대 바늘 세 개 달고 하는 거 있어?
<laughs>
똑같아.
히히. 에헤이. 으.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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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오. 힘이.
춤을 추네, 춤을 춰.
우와. 예. <laughs> 자꾸 벌서게 만드네. <laughs>
와, 형님들.
몸통을 찍었어요, 방금.
밤이, 밤이 될수록 애들 사이즈가 커지고 있어요.
예.
낮에는 요런 애들 나오다가 지금은 막 이런 애들.
일찍 저녁 먹고 와서 힘쓰길 잘했던 것 같아요.
응.
아헤이, 박수치네. 내가 말했죠, 서방이.
어?
서방이가 문제였다고. 우와. 아. 우와.
돼지붕어다.
돼지 붕어가 나오고 있어요. 와, 돼지인지 붕어인지? <laughs>
<laughs> 접대영국이.
아니, 제가 이번 주에 잘못을 많이 했나 봐요. 오늘 벌 많이 쓰고 가네. <laughs> 이요.
와, 이거 엄청 크다.
와, 현기증 나. <laughs> 아, 형님들. 형님들, 아, 어떡해. 갔습니다. 와, 큰데. 어. 향어였네, 향어.
응?
향어야.
어, 향어를 그렇게 간단하게 걸어낸다고?
어, 좀 새끼 향어라. 새끼 향어입니다. 보이실까요?
아니, 새벽에
휴, 입질이 아주. 우와. 밤 되니까 큰 애들만 나와요.
저 봐봐, 저 봐봐.
우와. <laughs> 우와.
와, 진짜. 이런다고?
네.
네, 아, <laughs> 오늘 조치원 낚시터에서 이제 밤 지금 시간이 아홉 시예요. 아홉 시인데 내일 또 출근도 하고 해야 돼서, 예, 돈 벌러 가야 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딱 하고, 여봉수 오늘 몇 수 하셨죠?
사십일 수요.
음, 많이 했네.
네, 서방이는요?
음, 저는 사십육 수 했어요. 어?
<laughs> 더 많이 잡았다는 건가?
사십육 수. 아, 그럼요.
<laughs>
네, 조치원 낚시터 왔는데, 와, 진짜 고기 잘 나와요.
아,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진짜 정말 잘 나와요.
낮에는 좀 받아먹는 애들이 많아서 손맛을 많이 봤고요.
네.
저녁에는요?
와, 막 사이즈가 막 사십 수 할 때 사자를 잡았어요.
맞아.
네. 저희가 영상에 보면 있는데, 와, 장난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 뭐 조치원 낚시터를 뭐 자랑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희 아시죠?
음,
있는 그대로.
음.
근데 진짜 잘 나와요, 고기가.
그러고 밤에는 어, 서방이가 사 점 오 그램 전자찌를 쓰고 여기 낚시터 사장님이 뭐 육 점 오, 사 그램이요?
음, 음, 음. 뭐, 음.
<laughs> 그런 전자찌들을 쓰시는 것 같던데 몸통을 찍더라고요.
몸통 찍어요, 몸통. 음, 음. 그래서, 어.
밤에는 활성도도 좋고 일단 요만한 애들이 안 나오고 요만한 애들이 나와요.
음. 네. 그리고 형님들도, 와, 진짜 한번 와보세요. 진짜 괜찮아요.
음.
요게 또, 이, 요게 오셔가지고 좀 피곤하시면은 위에 식당 쪽 올라가시면 옆에 컨테이너가 있는데 거기에 휴게실이에요. 거기서, 예, 거기서 주무셔도 되고 정말 좋아요.
공용 휴게실이요. 음.
와, 한번 진짜 한번 형님들 한번 와보세요. 정말 좋아요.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라고 하면 화장실이 여자분들이 사용하기에는 여기 관리실에 있는 화장실이 한 곳밖에 없다라는 게 조금 불편하긴 한데 손맛, 찌맛, 사이즈 너무 즐겁게 놀다 가요.
예. 음, 음, 음. 음. 네. 그리고 저희 구독자인 요게 조치원 낚시터에서 와서 인연을 맺게 된 청주 부부 조사님들, 오늘 아침밥 모닝 삼겹살 정말 잘 먹었습니다.
<laughs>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타작 식구의 은비까비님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아까 음, 호두과자랑 뭐 소보루빵 정말 잘 먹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오늘은 마무리 짓고 왜요?
어! 한 명이 더 남았다.
뭐요?
우리 동호참치, 사조참치 같이 출조해줘서 정말 고맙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저희가 조치원 낚시터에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형님들.
네. 빠이빠이.
빠이빠이.
잘잘.